더 쾌적하고 살기 좋은 덕정을 만들기 위해 경기 꿈틀 생활 SOC 복합화 사업 최종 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경기 꿈틀 생활 SOC 복합화 사업은 이천이십 년 생활 SOC 복합화 공모의 덕정 경기 꿈틀 사업으로 선정돼 시민들의 정주 여건 개선과 생활 편익 향상을 위해 복합화 시설을 건립하는 사업인데요. 최종 보고회에서는 지난 이월 중간 보고회의 내용을 바탕으로 경기 꿈틀 설계에 대한 추진 경과와 시설 반영 사항, 향후 계획 등 구체적인 일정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경기 꿈틀 시설은 총 사업비 약 삼백삼십억 원을 투입해 덕정동 백사십 다시 일 번지 일원에 지상 팔 층, 지하 이 층 규모로 조성되는 사업으로 국민체육센터, 생활문화센터, 국공립 어린이집 등 일상생활과 밀접한 다섯 개 기반시설이 들어서며 교육, 체육 등 전반적 분야에서 시민들의 웰빙 라이프를 지켜줄 전망입니다. 양주시는 이번 보고회에서 개진된 의견을 반영해 올 가을 착공에 들어갈 계획인데요. 경기 꿈틀이 새로운 문화 공간과 더불어 시민들에게 더욱 쾌적하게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행정복지센터로 거듭날 수 있도록 건립 사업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